어떤 점이 궁금하신가요? 아 예, 저는 성동구에 사는 주부예요. 네. 예, 제가 지금 현재 전세 거주하고 있고요. 네. 3 개월 후면 음, 네. 전세 만기가 돼요. 네. 그데 이제 보증금 1억 인상해 달라는 이제 통보를 받고 음... 지금 고민 중에 있습니다. 네. 이제 이참에 주택을 매수할까 생각 네. 중인데요. 네. 어, 제가 이제 좀본거 있어요. 네. 성동구 네. 금호 벽산 아파트 하고요. 금호 벽산 행... 아파트요. 네. 행당역 풍림 네. 아이원? 네. 상도동 상도 중앙 네. 하이츠. 네. 예, 네, 이세 곳을 좀 보고 있는데요. 음, 네. 예, 네, 그 각자 이제 뭐 무슨 전망이라든지 음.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제가 네, 궁금한 것이 네, 알겠습니다. 제가 다시 연락 잘 힘들어서. 네, 연락 잘 네네. 주셨고요. 대표님과 인사부터 나눠 볼게요. 네, 네. 네, 반갑습니다. 아네 안녕하세요 목소리 굉장히 밝으시네요. <laughs> 예 대표님 방송 즐겨보는 애 청자예요. 만나서 주셔서 반갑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어 지금 전세 살고 계시는데 이제 내집 마련을 하고 싶은데 그 이유가 아, 전세 보증금 을좀 올려달라고 한 모양이죠? 네. 네. 어, 홧김에 집을 살려고 하시는 건 아니죠? 아니요 이제 네. <laughs> 예, 내집 마련하고 싶었는데 마침 또 보증금 올려달라고 하니까. 네, 그, 그러잖아요. 그런 것도 좀 있고, 네. 또이 차에 또 구입을 안 하면 안될것 같은 요즘 그 흐름이 그렇잖아요. 네. 불안해서 지금 이제 결정하기 진짜 힘들어요. 그래가지고 대표님 전좀 받고 싶어서. 지금 말씀하신 그새 아파트, 그몇 네. 평대를 그 보시는 거죠? 20? 아, 제가 보는 거요. 네. 32평 정도, 30평대, 30평대 초반대. 네. 제가 보니까 새 아파트가... 네. 가격대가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한 9억 네. 정도선, 네. 네. 아 네, 그 정도 선에서 집을 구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네. 네. 그래서 집을 구하다 보니까 그 선에서 집을 좀 알아보다 보니까 어, 지금 금호동 같은 경우 성동구 쪽의 두 개의 아파트는 이제 주변 지금 살고 계시는 곳이니까 좀 알아보신 것 같고. 네. 성도동은 어떻게 하다 여기를 알아보신 거죠? 아 이제 금호동 이쪽에 조금 집값이 높아서. 네. 예 네, 그쪽까지 가게 됐어요 갔는데 우연찮게 그 집을 보게 됐는데 네. 그냥 여기도 뭐 낮지는 않잖아요 비슷해요 비슷한 가격이서 출퇴근 노선... 저렴할 줄 알고 가셨는데 네. 생각보다 비싸더라는 얘기인가요 예, 예 비스, 비슷해요 네. 가격대는 근데 이제 네. 뭐 출퇴근 거리라든지 고려해서 네. 그렇게 무리가 없을 것 같아서 네. 그냥 그쪽을 한번. 생각을 해보게 된 거예요. 그새 아파트의 공통점이 지금 가격대가 비슷하고 구억선이고 네. 어, 그다음에 평수, 그다음에 어, 연식도 한 20년 전후 연식일 거예요, 그렇죠? 네. 네, 네, 근데 그게 이제 여기서 좀 갈라지는 게, 갈려지는 네. 게, 어 두산, 아, 금호 두산 아파트, 금호 아파트, 네. 어 거기 같은 경우는 지금 그 세대수가 좀 많죠? 네. 초역세권이고. 네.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숭신대 입구역 7호선 라인에 있는 중앙 어, 상도 중앙하이츠빌. 네. 어 여기는 지금 세대수가 한 500세대 되나요? 네, 세대수가 많지는 네. 않죠. 네. 연식도 네. 한 17, 1 8년씩될것 같고. 네. 바로 그 지금 그숭신대 입구에 가까운 쪽. 네. 어 여기 지금 한 9년 된 아파트. 여기 힐스테이트 같은 경우가 한 10, 2, 3억 갈 겁니다. 네. 30평대가. 지금 여기는 9억. 물론 여기 세대수가 많고 연식도 여기는 10년 미만일 거예요. 연식이 더 신식이고 세대수가 훨씬 많고 어 금액대는 한 3, 4억 정도 차이 갭이 있는 거고요. 어, 여기 이제 이 지역이 어, 지금 이 아파트에 약간 단점이 있을 거예요. 학군이, 학군에 좀 단점이 있을 겁니다. 아, 예. 초등학교에 조금 멀어요. 초등학교도 조금 멀지만 여기는 이제 초등학교보다는 좀 고등학교가, 아, 아 우리가 이제 보통 보면 초등학교 학군을 많이 보는데 어 이쪽에 살다가 좀 젊은 부부들이 고등학교가 좀 갈만한 곳이 없어서 좀 이사가는 경향이 있는 아파트예요. 아. 아, 네. 아, 네. 그래서 어 사실은 뭐 어느 아파트건 돈의 가격에 맞춰서 그 집을 알아보다 보면 장점도 있고 단점도 다 있지 다 장점만 있는 아파트는 없잖아요. 어. 네. 그래서 일단은 7호선에서 좀 가까워서 이 7호선 라인이 바로 그 반포로 지나서 이 강남까지 나이, 그 오는 그 직장인 수요가 많은 그 강남 라인으로 간다는 그런 장점이 있는 거고 어 최근에 이 장승배 기역을 보면은 어 비슷한 아파트들이 예전에는 장승배 기역이나이 지금 송실대입구역이나 가격대가 비슷하게 올라가다가 최근에는 이쪽이 좀한1력억 정도 더 비쌀 거예요 여러 가지를 비교했을 때 이제 그 이유가 노량진 유타운이나 이흑성류타운 쪽에 어느 정도 이주 수요가 좀 영향을 미친 감이 있어요. 장승배기역은 이제 행정타운도 바로 앞에 지금 추진하고 있고 자 그런 점 때문에 조금은 이제 차이는 나는데 네. 어 일단 조금 그 말씀을 드리면은 이 아파트는 물론 뭐 최근에도 굉장히 많이 올랐던 아파트예요. 그리고 어 지금 그 전철역세권에서 뭐 아주 초의 역세권은 아닙니다만 가까운 편이고 강남 접근성 좋고 직장이 많은 수요. 그래서 이런. 어, 점 때문에 최근에 많이 올랐지만, 단점도 학군에 대한 단점이 있다. 어, 좀 네. 이런 부분을 좀 염두를 해 두면 좋을 것 같고. 네. 그 다음에 이제 그 금호동에 있는 두개 아파트가 있습니다. 네. 금호 벽산이죠. 금호 벽산. 네, 네. 네, 네. 아, 벽산이죠. 아까 제가 뭐 어, 금호 벽산이고, 그 다음에 행당역 풍림 아이온이라고 랬죠 네네. 자, 세대수는 벽산이 좀 많죠. 네. 어, 행당역 풍림아연은 어, 지금 행당역 대림아파트 뒤쪽에 있는 거고 어, 여러 가지 구조라든지 여러 가지 보면은 최근에 뭐 올라가기는 최근 3년 동안에 한70% 선으로 비슷하게 올라갔을 거예요. 아, 그만큼 네. 이 지금 여기는 아까 지금 보시는 송실대 입구 쪽하고 좀보셔야될게 뭐냐면 이쪽이 더 많이 오른 이유가 여기는 이제 다리 하나 사이로 바로 성동구잖아요. 네. 강남 다 강남이 올라가면은 그 다음에 바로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곳이 바로 이 성동구 쪽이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여기는 뭐 오선 나인 타고 여기도 뭐 지금 그 광화문 쪽 가는 직장인 수요가 많은 곳이기도 하고 차량으로도 강남으로갈수 있는 거리이기 때문에 여기도 직장인 수요라든 지 여러 가지 영향을 받을 수 있고 강남에 무엇보다도 강남이 올라가면은 바로 따라 올라가는 가장 가까운 곳이 이쪽이다. 아, 아 그런 부분이고 그래서 여기는 뭐 전월세 수요도 풍부합니다. 근데 이제 이두 아파트의 그 장단점을 보면은 벽산이라든가 이게 조금 구조라든지 여러 가지로 보면은 어좀 풍림아이온한테 약간 밀리는 경향은 있어요. 그리고 어 지금 여기도 초등학교는 풍림아이온은 바로 가까운데 조금 여기도 멀겁니다. 아 네. 약간 그런 점이 있고 근데 이제 장점은 벽산 아파트가 뭐공식적이지는 않지만 어 조금 뭐 그. 자, 이게 리모델링을 하려고 하는 그런 움직임은 있어요. 한번 알아보셨나요? 아, 네. 그냥 그 현수막 걸려서 그정도 아, 현수막 이 갖고... 걸려있던가요? 네, 네, 네. 예, 예. 그래서 여러 가지 조건은 아요하고 벽산 아파트가 비슷하긴 하지만 항상 그 어, 투자자들이 많이 몰리는 것은 이슈가 있는 쪽에 많이 몰리거든요. 아, 네. 그래서 이 지금 리모델링 수요가 있는 이쪽으로 본다고 한다면 뭐, 아주 길게까지 볼 필요 없고, 한 5년 정도로 그 본다고 한다면, 벽산이 아이온보다는 조금 더 우세하지 않나. 아, 이제 그런 네, 거고, 네. 자, 벽산하고 아까 그 보셨던 송실대구역에 입 있는 중앙하이치 같은 경우, 거기는 이제, 어, 둘다 입지라든지 전철, 그 어떤 직장 수요가 많은, 그 전철역과 굉장히 가까운 장점이 있습니다만, 조금 더 강남의 영향을 더 많이 받을 수 있는 곳이 바로 이 성동구다. 그리고 중앙아지 같은 경우는 지금 동작구잖아요. 예, 네. 약간 그런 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네. 제가 볼 때는 아주 그시장님께서 거의 비슷한 매물도 9억대의 연식도 비슷하고 어, 지금까지 어, 향후 뭐 지금까지 올라왔던 그 금액도 비슷한 아파트를 보셨는데 조금은 더 개발 호재 자체 개발 네. 호재 리모델링이라는 개발 호재가 어쨌든간에 있기 때문에 조금은 더 유리한 게백선아파트다좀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아, 네. 아 예.